할렐루야. 오늘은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온 성도님들과 온 가족 위에, 또한 여러분들께서 섬기시는 교회 위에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구약 성경 시편 삼십일 편 일 절로부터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봉독하여 드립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로 영원히 부끄럽게 마시고 주의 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보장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인하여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저희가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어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구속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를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곤란을 감찰하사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고 나를 대적의 수중에 금고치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내 고통을 인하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내가 근심으로 눈과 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생명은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해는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으로 악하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사망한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파기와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으오며 사방에 두려움이 있나이다.
저희가 나를 치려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내 시대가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와 핍박하는 자의 손에서 나를 건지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러사오니 나로 부끄럽게 마시고 악인을 부끄럽게 하사 음부에서 잠잠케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로 벙어리 되게 하소서. 아멘. 에, 삼십일 장 일 편 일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였는데요. 십팔 절까지 봉독해 드렸습니다. 에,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받고자 하는 그 말씀은 영혼의 바른 관리, 나의 영혼을 바르게 관리하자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 요사이 그 관리라는 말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에, 기업 관리, 건강 관리, 재산 관리, 교인 관리, 심지어 인기 관리라는 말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의 관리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자기 영혼의 관리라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자기 영혼 관리만 잘하면은 주권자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기 때문에 사업가는 기업 관리, 재산 관리도 잘 되고 목회자는 교회, 교인 관리도 잘 되어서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건강 관리도 잘 되고 모든 성도들의 가족들도 다 관리가 잘 되게끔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윗의 그 일생은 원수들로부터 피해 다니거나 아니면 자신이 그들을 추격하는 험난한 생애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원수들로 인한 극도의 고통 가운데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간절한 구원의 기도시를 이 시편을 통해서 썼습니다.
다윗은 거짓을 숭상하는 자를 미워한다는 자신의 감정을 숨김없이 드러냈습니다. 구약시대에 다윗의 이러한 그 감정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수많은 범죄를 저질렀지요. 살인자요, 간음자요, 남의 가정을 완전히 파탄시켜버렸지요. 어, 자기의 충성스러운 우리아 장군을 어, 계략을 써서 먼 전장터에 내보내서 어, 죽게끔 만들었지요. 왜 그러느냐? 그 아내를 어, 차지하기 위해서, 그 아내 밧세바를 자기 에, 아내로 차지 만들기 위해서 이런 아주 간악한 관계를 써서 어, 장군을 우리아를 죽게 하고 그 아내 밧세바를 데려다가 자기 아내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대에나 그때나 매우 간악한 아주 아, 악한 그런 자였다 이 말입니다. 그 실생활 속에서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에 대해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다윗이 지은 죄를 비유로 어, 말해주게끔 했습니다. 그때 다윗이 말하기를 그런 자는 절대로 살려둘 수가 없다. 당장 어, 처형을 시켜야 된다 라고 했을 때에 그 나단 선지자가 바로 처형받을 사람은 왕 다윗 당신이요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나단 선지자를 향하여 도리어 어, 악을 행하지 아니하고 그 순간에 자신이 행한 죄가 얼마나 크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통곡하며 회개하며 기도했습니다. 그 회개의 기도가 이 유명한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나의 죄가 심히 크니이다. 나를 문둥 어, 우슬초로 정결케 하소서. 근데 여기 에, 왜 우슬초로 정결케 하소서 했느냐 하면은 우슬초라고 하는 그 식물은 문둥병자가 문둥병이 걸렸을 때에 그 문둥이 촌으로 들어갔고 그 마른 버짐이라든가 그, 그 환처가 말랐을 경우에는 제사장 앞으로 데려다 달라고 그래서 제사장한테 보입니다. 내 이 환처가 깨끗이 나았습니다. 어, 그것을 제사장이 보면은 우슬초라고 하는 이 식물을 가지고 위아래로 이렇게 싹 쓸어줍니다. 그러니까 그게 증명이에요, 증명. 문둥병자가 깨끗이 고침을 받았다고 하는 그 증명을 우슬초로 이렇게 싹 씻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시편 오십일 편에 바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기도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우슬초로 정결케 하소서. 이 말은 내가 문둥병자와 보다도 더, 더 더럽나이다. 문둥병자와 같다는 거죠. 그러면 왜 문둥병자라고 그랬을까요? 문둥병자는 결코 살아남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둥병자는 진짜 천에 하나 만에 하나 하나 겨우 살아남아도 그 몸에 상처가 있기 때문에 상처가 말랐을 뿐이지 더 이상 진전이 안 됐을 뿐이지 그게 원래 정상적인 사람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병 중에서 가장 아, 그 아주 참혹한 병이죠. 병 중에서 도저히 고칠 수가 없는 그런 병이다 이 말이에요. 오늘날도 어, 이 병은 고칠 수가 없어요. 그냥 어, 살며 살며 약을 먹으면서 살며 살며 살다가 그대로 죽는 것입니다. 다윗이 바로 자신을 이렇게 문둥병자로 취급을 했다는 것은 아주 낮아질 대로 낮아졌던 사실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앞에 열 가지, 백 가지, 천 가지 죄를 지었어도 아무리 죽을 죄를 지었어도 이렇게 진실되게 자신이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을 할 때 앞에 지은 죄까지 깨끗이 다 씻어주시는 것입니다. 양털같이 눈과 같이 희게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이렇게 사랑을 하셨어요. 그래서 다윗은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고통, 심지어는 자기 아들 압살롬을 그렇게 다윗이 사랑을 했습니다. 솔로몬보다도 더 어, 어린 솔로몬보다도 더 사랑을 했어요. 솔로몬은 밧세바의 아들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자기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를 통해서 난 아들이 있었는데 제일 먼저 난 아들은 죄값으로 죽었고 이제 또 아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주셨는데 그 아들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간음의 자식이었죠. 일반적으로 볼 때는 솔로몬은 간음의 자식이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 나중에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지혜를 달라고 막 수많은 욕심을 부리지 아니하고 지혜를 달라고 해서 하나님이 지혜를 주었더니만 간음의 자식의 그 형태를 취해버리고 마른 것입니다. 처음에는 너무도 전무후무한 왕이라고 그랬고, 그때 당시에 솔로몬의 지혜를 따라갈 만한 어, 그런 왕이 없었고 그런 사람이 없었습니다. 솔로몬 앞에 가면은 무엇이든지 다 해결이 되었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다 문제 해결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지혜를 받았던 솔로몬이 오만방자 해짐으로 하나님의 성전에 이방 여신을 끌어들이고 이방 신을 끌어들여서 거기서 제물을 드리게 만들었던 이 하나님의 성전을 완전히 간음의 소굴로 만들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 이후에 그 아들 때로부터 나라가 반쪽으로 잘라져서 남왕국, 북왕국, 즉 북왕국은 이스라엘이고 남왕국은 유다왕국이 그렇게 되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지은 죄는 아들 대에 와서 결국은 그 아들이 다 풍비박산을 만들어 놓는 그런 과정을 겪었지만은, 하나님은 다윗을, 그 아비 다윗을 용서하셨던 것처럼 솔로몬도 어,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나중에 깨달음을 받아서 바로 잠언서를 쓰게 되고 어, 전도서를 쓰게 되고 아가서를 쓰게 되면서 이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를 아가서를 통해서, 인류, 인간 인생사가 무엇인가를 전도서를 통해서, 그리고 삶의 교훈을 잠언서를 통해서 그렇게 어, 쓰고 이 세상을 어, 떠나갔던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영혼 관리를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에서 기업 관리 잘하면은 기업이 성공하는 거예요. 기업 관리를 잘못하고 그냥 아, 무대뽀로 운영을 하게 되면은 기업이 쫄딱 망하게 되는 겁니다. 나라를 다스리고 나라를 이끌고 가는 지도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국가의 국가를 경영하는 데 있어서 국가를 경영하도록 국민들로부터 어, 책임을 그 위, 위탁을 받아서 이제 어, 대통령이 되었으면은 그리고 어떤 관료들이 되었으면은 자기가 맡은 부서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관리를 잘못해버리면은 그 나라는 망해버리고 마는 것이고 그 나라는 부정부패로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우리가 해방된 이후 이제 어, 오 년 동안 얼마나 그 이념 투쟁을 했습니까? 그리고 자유당 시절, 민주당 시절서부터 지금까지 이르는 가운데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피곤한 삶을 지내왔습니까? 자, 전쟁이 끝난, 전쟁이 일어난 지 이제 칠십 년이 지났습니다. 칠십 년이 지나오는 가운데 우리나라는 세계 국제사회에서 이제 당당히 선진국에 진입이 됐고, 전쟁이 끝난, 전쟁으로 말미암아 폐허가 된 나라치고 기적적으로 일어난 나라가, 기적적으로 이제 강성한 나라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이 나라의 지도자들이 잘해서 아닙니다. 이 나라의 백성들이, 이 나라의 노동자들이, 이 나라의 농, 농민들이, 이 나라의 에, 국민들이 근면 검소하고 열심히 일해서 이 나라가 부강이 된 것이지, 정치인들이 정치를 잘해서 이 나라가 부강이 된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누가 더 관리를 잘했습니까? 그렇게 책임을 맡은 사람들이 관리를 잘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열심히 일하는 국민들이 관리를 잘했습니까? 당연히 국민들이 관리를 잘했기에 우리나라는 세계 어깨를 나란히 하는 으뜸가는 그런 나라가 되었고, 지금 어, 군사적으로도 세계 어, 육 대 강국이 되어 있고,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지금 십 대 안으로 들어가서 막강한 그런 군사력과 경제력을 가지고 있는데, 정치인들이 떳떳하면 나라가 망한다. 떳떳하면은 우리 경제가 폭망한다. 떳떳하면은 우리가 지금 빨갱이, 이 정치인들이 빨갱이 노릇을 하면서 그렇게 한다라고 얼마나 국민들을 현혹시킵니까? 절대로 여기에 우리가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 국민들은 각자 맡은 바, 자기의 맡은 바 일에 최선을 지금까지 다 해왔습니다. 기업인은 기업인대로, 예, 교육자는 교육자대로, 이제 문화인은 문화인대로 각자 자기의 맡은 바 사명을 잘 감당해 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국가 관리를 잘해야 이제 이 국민들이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올바른 관리가 잘 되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우리의 영혼이 관리가 된다고 하면은 이거 얼마나 아, 그야말로 기쁜 일이고 즐거운 일이겠습니까? 행복한 일입니다.
그래서 어, 건강관리 잘해야 되고 재산관리 잘해야 되고 성도 관리 잘해야 되고 심지어 어, 나 자신 스스로 자기 자신 관리를 잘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기 영혼만 관리 잘하면은 만사 형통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항상 맑고, 맑아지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지 않는단 말입니다. 병들지 않게 되고 이제 모든 일에 승리하게 되고 형통하게 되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영혼 관리에 실패하면은 모든 것의 관리가 다 실패로 돌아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새해를 맞이하여 한 해를 계획하면서 우리의 영혼이 건강하고 영혼이 잘 되는 길을 제일 먼저 생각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제 어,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게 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라고 이제 요한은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이 잘되는 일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예요. 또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말씀도 내 육신이나 내 지식이나 학식보다도 영혼이, 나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되면은 세상적인 것, 육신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덤으로 더 주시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우리의 영혼 관리를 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느 분이 말하기를 네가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네가 무엇이 되느냐가 중요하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진정 하나님 앞에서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바로 된다고 하면은 하는 것이나 에, 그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이나 모든 일들이 잘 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영혼 관리를 잘할 수 있겠습니까? 부지런한 경건 생활을 통해서도 물론 우리의 영혼 관리를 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의 영혼을 해치는 요소들을 어, 철저히 경계하고 버림으로써 영혼 관리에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이에 우리가 영혼 관리를 위하여 버려야 될 것, 첫째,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을 버려야 됩니다. 기도해야 된다는 말이죠. 자, 둘째, 아, 또 무엇입니까? 이제 무관심하고 나태한 것입니다. 우리 형제와 우리 부모와 그리고 우리 나라와 그리고 우리 부모와 우리 형제들, 우리 친척들, 우리 이웃들을 향하여 무관심하는 이런 나태한 마음, 이런 것도 다 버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관심하지 말고 관심을 가지라는 그 말이에요. 셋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잘 읽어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쉬지 아니하고 끊이지 아니하고 말씀하시는 게 무슨 말씀이냐? 내 말이니라. 내 말을 청종하라. 내 말이니라. 하나님은 끊임없이 내 말이라고 내 말이라고 내 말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는 것은 불순종이죠. 그러니까 이 이천이십이 년도 새해부터는 그동안에 하지 못했으면은 에, 순종으로 바꿔야 됩니다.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는 순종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인색함이 없어야 됩니다. 내가 인색함이 없어야 나의 영혼의 관리를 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어, 다 퍼주라는 게 아닙니다. 분수에 맞게끔. 나는 세계를 먹는데 다른 사람이 아무것도 못 먹고 있으면은 아무것도 못 먹고 있는 사람한테 좀 나누어 주라는 말입니다. 진실한 크리스찬들은 하나님께 후히 드리는 것을, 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항상 마음속 깊이 감사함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받은 것은 하늘만큼 높은 것인데 내가 베푸는 것은 쥐꼬랭이만큼 무꼬랑지만큼 조그맣게 베푼단 말이죠. 이건 관리가 잘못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나, 나에게 풍족하게 주신 만큼 나도 나보다도 못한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나누어 주는 그런 삶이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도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형제가 무엇을 잘못했고 말을 잘못했고 행동을 잘못했고 마음을 상하게 했어도 이천이십이 년 한 해에는 다 잊어버리고 이미 다 지나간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지나간 거는 이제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어, 축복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십 년 거, 이십 년 전 거, 어, 그 쥐꼬리만한 것도 다 기억을 해가지고 상처를 입히게 되고 마음을 상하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도 그것도 불순종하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영혼을 관리하는데 늘 명심할 것은 누구를 미워하거나 원수를 맺고 풀지 못하는 일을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영혼은 사랑의 심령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나에게 좋게 하는 사람이나 해를 끼치는 사람 다 용서하고 또한 사랑해야 합니다. 원수도 사랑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는 사람도 사랑하고 거짓말로 우리를 해롭게 하는 사람도 우리는 용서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미친 사람 취급하며 모독하고 별별 욕을 다 하며 심지어 조롱까지 하고 머리에 가시관을 씌우고 채찍으로 때리고 침을 뱉고 나중엔 강도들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아버지께 아버지여 저들이 하는 짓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이 지금 하는 일을 알지 못하니 하나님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마지막 십자가 상에서도 그렇게 용서의 기도를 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지옥불에 떨어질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고통의 십자가를 지시고 피를 쏟아주기 주시기까지 하셔서 원수된 우리 죄인들을 사랑해 주신 주님의 그 사랑을 본받아서 오늘 우리의 영혼 관리를 잘 하셔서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나 부끄러움이 없는 성령 충만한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영원 무궁토록 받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한 하나님 말씀에 용서하지 용서하라 하셨사오니 우리가 지금까지 용서하지 못했던 것들 이제 이 달이 다 지나가기 전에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순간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내가 용서하지 못했으면 용서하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로지 기도하는 사람, 이제 성령이 충만한 사람, 용서하는 사람, 구제하는 사람, 아버지 하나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충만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우리 백합선교교회 위에와 사랑하는 우리 섬기는 종들 머리 위에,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가족들 우리 김민종 준목과 주연숙 준목 위에, 그들의 가족들 머리 위에, 또한 성장교회 이근성 목사와 그가 섬기는 교회 위에, 기쁜샘 교회 이주환 목사와 그의 가족들과 섬기는 교회 위에, 우리와 늘 함께하는 최승호 목사와 그의 가족들 머리 위에, 임승원 목사와 그의 가족들 머리 위에, 군웅의 장로와 그의 가족들 머리 위에, 또한 다니엘과 그의 가족들 머리 위에, 일본에 있는 우리 이병희 집사와 그의 섬기는 교회와 가족들 머리 위에, 그리고 이제 우리 오케이 문화극단 전후 믿음의 가족들 함께했던 단원들 그들 가족들 머리 위에, 그리고 이 나라 이민족과 이 나라 모든 그리스도 교회 위에, 또한 이 나라 대통령과 이 나라 모든 관료들 머리 위에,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의 선교사들과 그들 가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